우리가 오늘까지 해서 로마서 11장까지 해서 1부를 마치게 되는데, 로마서가 크게 보면 1부, 2부로 되어 있어요. 1부는 전체적으로 말하기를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이 죄인들을 어떻게 구원하시느냐. 조금 어려운 말로 말하면 이신칭의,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 이심특구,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 그리고 이제 내일 본문에서부터는 이렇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우리가 로마서를 쭉 공부해 오면서 1장에서는 모든 인간이 다 죄인이다. 예. 그리고 3장에 가면 의인은 하나도 없다. 그런 말씀을 해요. 왜 그런 말씀을 했냐면 지금 유대인들에게 분명한 어떤 메시지를 주시기 위한 거죠. 유대인들은 혈통우선주의, 또 율법주의, 굉장히 뭐라 그럴까, 탁월한, 자신들은 탁월한 혈통이고 율법적으로도 탁월하다. 굉장한 자부심을 갖고 있었는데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계속 하는 말씀이 그거 아니다. 너희의 혈통으로 의롭게 된 것도 아니고 너희의 율법적 행위로 의롭게 된 것도 아니다. 쭉 가다가 5장에 가면 이신칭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된 것이다. 이제 자랑할 것이 없다. 그러다가 이제 9장, 10장, 11장에 오면 유대인의 구원에 대해서 이렇게 문을 열어요. 그러니까 전반부에 보면 유대인들은 구원을 못 받아요. 전반부를 보면. 이들이 탁월한 혈통을 가지고 있고 또 혈통 우월주의, 율법적 공로주의에 빠져서 사실 이들은 믿음의 근접을 못했다고요. 열심은 있었지만 하나님의 의를 모르는 믿음과는 동떨어진 사람처럼 보였어요. 그런데 후반부에 오면 그 중에도, 그 유대인들 중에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자가 있다. 그래서 유대인의 구원에 대해서 문을 열었어요. 그 이방인은 어떠냐? 그 이방인도 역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거다. 그래서 이제 후반부에 오면 10장과 11장에 오면 이방인의 구원과 유대인의 구원에 대해서 다시 합해서 말씀하고요. 어제는 이방인의 구원에 대해서 말씀했고 오늘은 유대인의 구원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하고 결론을 짓습니다. 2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함을 면키 위하여 이 비밀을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 비밀은, 거기 줄겁시다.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완악하게 된 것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로마서 전반부를 보면 유대인들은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의도였다. 이방인들의 충만한 구원의 수가 다 찰 때까지 그들을 넘어진 상태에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신 거다. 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거를 그래서 비밀이라고 말합니다. 25절 끝부분 다시 봅니다. 이 비밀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완악하게 된 것이다. 28 시작. 복음으로 하면 저희가 너희를 인하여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을 인하여 사랑을 입은 자라. 그래서 잘 생각하셔야 돼요. 택하심으로 말하면 원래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선민이에요. 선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아주 자기들을 굉장한 혈통을 가졌다. 혈통 우월주의에 빠진 거잖아요. 하나님이 처음부터 유대인들을 통해서, 처음부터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 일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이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백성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들이 불순종했잖아요. 네, 혈통 우월주의에 빠지고 또 자신들의 공로, 율법적 공로주의에 빠지고 하나님이 잠깐 이들을 비켜놓으셨다가 이방인들을 구원하신 다음에는 이들을 다시 데려왔다. 그런 말씀이죠. 그 다음에 30절로 갑니다. 너희가 전에 하나님께 순종치 아니하더니 이스라엘 순종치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다. 그러니까 30절에서 너희는 이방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방인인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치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유대인이 순종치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다. 31 시작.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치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너희. 그렇죠. 거기 보면 하나님이 이방인들을 구원하신 다음에는 저희도 긍휼을, 저희가 누구냐? 유대인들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 로마서 10장 12절 말씀이 여기서 다시 결론지어서 설명된 것이다. 그러니까 혈통을 자랑해서도 안 되고 또 율법적 공로를 자랑해서도 안 되고 절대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이다. 32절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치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시며, 그래서 모든이란 말은 유대인과 이방인을 다 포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때는 유대인들은 선민으로서 하나님께 불순종했고 이방인들은 처음부터 불순종했고 그런 거 아닙니까? 유대인들은 선민으로서 불순종한 사람들이고 이방인인 우리들은 처음부터 불순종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그런 뜻입니다. 32절 하나님이 모든 사람, 이방인, 유대인, 모든 사람을 순종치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라. 아멘. 모든 사람이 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하나님의 은혜를 긍휼을 입어서 구원에 이른 것이다. 아멘. 그러면서 이제 지금부터는 결론입니다. 지금까지 쭉 말해왔던 것의 결론을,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결론을 지금부터 말씀하고 있어요. 29절 시작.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뭐가 없어요? 후회하심이 없다. 실패가 없다. 보다 써놓으세요. 후회란 말은 실패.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실패가 없다. 그런 뜻입니다. 이걸 다르게 말하면 완벽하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유대인들을 먼저 선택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구약에는 그들을 통해서 쭉 일을 해오셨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방인의 수가 찰 때까지 그들을 가두어 두신 거고, 이방인의 구원의 수가 차니까 그들을 다시 불러내서 구원에 이른 것이다. 그런 겁니다. 많은 분들이 땅끝이 이스라엘이라고 말을 합니다. 네. 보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냐면 세상 끝날까지 함께한다고 너희는 모든 족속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복음이 땅끝까지 이르면 예수님이 오신다고 그랬어요. 땅끝까지 이르면. 그 땅끝이 어디냐? 많은 사람들이 뭐 저 북한이다. 또 어떤 분들은 돌고 돌아서 예루살렘이다. 뭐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가 성지순례를 갔다 오신 분은 알겠지만 이스라엘 가면요, 참 모순입니다. 굉장히 모순이에요.
성지순례를 가보면 그 예루살렘에 성지들이 많잖아요. 근데 성지를 주관하는 사람들이 누구냐? 무슬림들이에요, 무슬림들. 네, 성지순례 가보면 우리 기독교인들이 가서 돈 주는 사람들이 대부분 무슬림들이 다 받아가요. 다는 아니지만 많은 경우에 무슬림들이 거기를 차지하고 있어요. 우리가 기독교인들이 주는 그 돈들이 다 무슬림에게 간다니까요. 그게 모순 같아요. 우리는 성지순례 왔는데 우리는 구약이나 예수님 당시에 성지순례 온 거지 지금은 상당 부분을 무슬림들이 차지하고 있다. 예. 그래서 보면 어떤 때 보면 우리가 복음적 관점에서 보면 처음에 이런 내용을 모르고 복음적 관점으로 예루살렘에 가면 굉장히 실망합니다. 실망해요. 이게 성지냐 그렇게 할 만큼 실망해요. 지금은 튀르키예라고 이름을 바꿨지만 대부분 서신서, 사도 바울의 서신서의 배경은 터키 쪽이 많아요. 거기가 소아시아거든요. 지금 우리가 튀르키예라고 부르는 터키 쪽이 에베소 그리고 우리가 소아시아 7교회 공부했잖아요. 에서고 두사빌라 그 지역이 다 터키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거기 가면 대부분 터키는 70% 80%가 무슬림이라고요. 거기도 역시 무슬림들이 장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거 보면 이건 매우 모순인가? 라고 생각하기 쉬워요. 언뜻 보기는 모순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기 쉽다고. 근데 지금 이제 서서히 2000년대 초반부터 예루살렘의 복음화가 일어나요. 예루살렘의 복음화를 위해서 세계적으로 가장 큰 역할을 한 민족이 대한민국입니다. 미국도 그 일을 못합니다. 유럽의 나라들이 그 일을 못해요. 유럽의 교회들은 이미 죽었어요. 독일의 교회가 이미 죽었고요. 영국은 이미 무슬림에게 넘어갔고요. 대부분의 교회들이 유럽은 더 이상 선교하기가 어려울 만큼 교회들이 이제 침체됐어요. 미국도 선교의 열정이 남아있긴 하지만 거기도 침체됐어요. 유일하게 무슬림들에게 그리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민족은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근데 우리도 잘해야 돼요. 우리가 만일 이 첫사랑을 잃어버려요. 우리가 요한계시록 2장에 보면 에베소 교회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첫사랑을 버렸다. 빨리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으면 내가 촛대를 옮기겠다. 그런 말씀하셨거든요. 이 촛대 옮기면 이 나라는 끝입니다.
이 나라가 이렇게 살 수 있는 것은 교회들 때문에 사는 거예요. 아멘. 저는 그렇게 분명한 거예요. 누가 무슨 얘기를 해도 지금 이 민족이 살아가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이 땅에 촛대를 세워놓으시고 이 교회들 때문에 이 백성들을 살리시는 거예요. 대통령이 정치를 잘한 것도 아니고 국회의원들은 더 정치를 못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런 것들 때문에 아니에요. 정치적인 뭐 경제적인 것 때문에 하나님이 이 나라를 보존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이 이 민족을 통해서 민족의 교회를 통해서 열방 가운데 복음을 전하기 위한 촛대가 아직도 이 나라에 있는 거예요. 근데 늘 제가 염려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것은 촛대가 옮겨지는 순간 이 나라는 와르르 무너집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복음이 시작된 유럽으로부터 이게 복음의 횃불이 온 거잖아요. 저 영국으로 갔다가 퓨리탄들이 미국으로 갔다가 미국에서 이게 동양 극동으로 온 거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이게 복음의 횃불이 타고 있어요. 근데 이것이 서서히 식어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은 이것이 꺼지는 순간 이 복음의 촛대가 다른 데로 옮겨간다. 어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땅에, 예루살렘 땅에 개신교가 많이 들어갔어요. 네, 개신교회가 많이 세워졌고요. 유대교 랍비들 중에서 개종해서 이스라엘은 신학교가 없으니까 이제 미국으로 가요. 그래서 미국에서 공부하고 목사 안수 받고 온 사람들이 랍비였다가 개종해서 목사 안수 받고 온 사람들이 지금 예루살렘에 꽤 많아요. 이건 뭘 의미하는 거예요? 유대인의 구원을 의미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혈통적으로 말하면 우리는 복음에 근접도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복음이 이 땅에 들어왔고 이방인인 우리들이 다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다. 실패가 없다. 실수가 없다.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33절 보세요. 시작. 33절 시작. 옳지. 거기다 줄 보세요. 깊도다. 우리가 헤아릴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우리가 감히 이렇다 저렇다 말할 수가 없어요. 깊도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부요하며 그의 판단은 측량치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실수하지 않아요. 우리가 이렇게 말할 때가 있어요. 아니, 저 사람 저렇게 받아서 저렇게 믿어서 구원받을 수 있어? 그것은 우리 윤리적, 도덕적 관점에서 보는 그런 말을 해서도 안 돼요, 사실은.
윤리적 도덕적 관점으로 보면 저렇게 살아가지고는 구원 못 받아요, 사실은. 그건 윤리적, 도덕적, 율법적 관점입니다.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볼 때 이방인들은 버려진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이방인을 구원하신 다음에 다시 유대인들을 다시 또 구원의 문을 재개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함부로 저 사람은 저렇게 해서 구원 못 받아 이런 말을 해서는 안 된다. 구원은 하나님의 깊으신 계획과 실패하지 않는 그분의 영역이지 우리가 말할 수는 없다. 우리는 그냥 복음만 전하고 우리는 말씀만 가르치는 거지 우리가 감히 저 사람은 구원받았다, 구원받지 못했다 이런 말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아멘. 거기는 누구의 영역이에요? 하나님의 영역. 깊으신. 그분은 실수가 없으시 완벽하시고 완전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준에서 우리의 관점에서 저 사람 저렇게 해가지고 구원 못 받는다라고 저도 말할 때가 있었고 여러분도 말할 때가 있었다고. 그런 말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영역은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우리가 함부로 그렇게 결론 내리거나 판결할 수가 없다는 거죠. 네, 다시 한번 보세요. 33절 다시 크게 읽습니다. 시작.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부요하며 그의 판단은 측량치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드려서 갚으심을 받았느냐? 거기 보면 누가, 누가, 누가 이런 표현. 네, 누가, 감히 누가 그런 뜻입니다. 그런 의미입니다. 34 시작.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알겠느냐? 그랬습니다. 누가, 세 번이나 그런 표현. 감히 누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말할 수가 있겠느냐? 감히 누가 하나님의 그 깊으신 뜻에 대해서 모사가 될 수 있느냐? 참 멋있죠. 인간은 인간이고 하나님은 하나님입니다. 감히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이러쿵저러쿵 말하는 것은요, 참 누가라고 하는 그 말을 비춰볼 때 우리가 참 굉장히 어리석은 일이다 하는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 36절에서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36 시작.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에 있으리로다. 아멘. 이렇게 해서 11장을 끝납니다. 1장부터 11장이 이렇게 해서 마감이 됩니다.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만물이 주로 말미암고 만물이 주에게로 간다. 이걸 뭐라 그러냐면 절대 통치자 하나님, 그런 뜻이에요. 거기다 써놓으세요. 절대 통치자, 절대 주권자 하나님. 사람을 지으신 분도 하나님, 사람을 데려가시는 분도 하나님, 사람을 구원하신 분도 하나님. 이게 다 하나님의 절대 통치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다. 아멘. 우리는 이 36절 하나만 우리가 제대로 믿어도요, 우리는 평생 승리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에 의해서 태어났고, 내가 하나님에 의해서 살고 있고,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이게 36절이 아주 결론 중에 결론이에요. 1장부터 11장까지 결론 중에 결론을 36절에 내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거 아니죠. 그렇죠? 우리가 이런저런 일을 한 것 같고 우리가 이것저것 한 것 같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만물이, 그 말은 모든 것이 주로 말미암았다. 주께로부터 나왔고 말미암고 결국은 주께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분이 절대 통치권자요, 절대 주권자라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이 말씀만 절대적으로 믿어도요, 우리는 흔들림 없이 천국까지 갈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신뢰를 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것 같고. 가다가 인생이라는 게 가다가 일본말로 데꼬복고라 그러는데 가다 보면 출렁출렁 거려요. 그렇죠? 우리가 차량을 운전하고 가다 보면, 미안합니다. 일본말을 써서 데꼬복고라 이렇게 올라왔다 내렸다 이런 언덕배기를 데꼬복고라 그래요. 가다 보면 이런 출렁출렁 한다니까요. 차가 그냥 계속 고속도로만 가는 게 어디 있어요. 가다 보면 언덕도 나오고 이런 가다 보면 이런 스쿨존 같은 데는 이런 또 빨리 가지 말라고 방지턱도 있고 가다 보면 차가 덜컹덜컹 하다가 때로는 흔들렸다가 이러다가 목적지까지 가는 거 아닙니까? 거기 운전하신 분이 누구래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운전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가다가 약간씩 흔들린다고 출렁한다고 그래서 그 차 자체가 전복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분이 운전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를 베푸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 11장까지 마치면서 유대인의 구원도 하나님의 은혜고 이방인의 구원도 하나님의 은혜고 모든 것이 주에게서 나오고 모든 것이 주로 말미암고 모든 것이 주께로 돌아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깊도다라고 말씀하고 감탄했던 사도 바울의 그 감탄이 우리의 감탄이 되게 하옵소서. 누가 하나님의 깊은 뜻을 알겠냐고, 누가 하나님의 지혜를 알겠냐고, 누가 하나님의 모사가 되겠느냐고 질문했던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그 깊으신 뜻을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날마다 말씀과 성령을 통하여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말씀과 성령을 통하여 우리를 감동하시고, 말씀과 성령을 통하여 주의 길을 알게 하시며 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내 힘으로, 내 생각으로, 내 경험으로, 내 뜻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완전하신 주인이신 우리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인도받는 우리의 복된 생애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겸손해지게 하시고, 날마다 거룩하신 말씀 앞에 경건해지게 하시고 거룩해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 듣고 결단한 모든 성도들 위해 이 마음의 결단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크신 능력을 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